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해와바다 소곱창전골 네이버 쇼핑 1등을 놓치지 않았어요. 푸짐한 건더기로 든든함 2배, 28% 할인된 가격으로 5개 묶음을 만나보세요. 얼른 득템해서 맛있는 곱창전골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3개월 만에 매출 300% 성장을 이룬 비법, 네이버 플레이스. 매일경제신문사가 인증하고 전원택 전문가가 함께합니다. 10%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성장의 기회를 잡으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작은 회사를 위한 네이버 쇼핑 성공 전략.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이 책은 네이버 쇼핑 스타셀러로 가는 비법을 담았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임혜영 새우장 연어장 왕새우장. 신선함이 가득한 1kg, 25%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천상의 맛을 경험할 기회. 지금 바로 쇼핑몰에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남천동 맛집의 소곱창전골을 이제 집에서 네이버 쇼핑 1등 해와바다 곱창전골이 26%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푸짐한 건더기와 진한 국물, 놓칠 수 없는 기회.